안녕하세요. 쫑이쌤입니다. 오늘은 수박 우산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요즘 장마철이라 비가 많이 오지요. 그래서 수박 우산을 만들려고 해요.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그런 우산이에요. 그러면 같이 수박 우산 만들어 볼까요? 수박 우산 만들 준비물은 초록색 종이 한 장, 빨간색 종이 한 장, 그리고 와이어 십팔 센티미터, 연필, 네임펜, 가위, 자, 풀, 글루건이 필요해요. 그러면 수박 우산 같이 접어 볼게요. 초록색과 빨간색 모두 사각주머니를 접을 거예요. 먼저 네모를 접어주세요. 펴서 반대편 네모를 접으세요. 그리고 뒤로 돌려서 세모를 접어주세요. 반대편도 세모를 접으세요. 그런 다음 사각형을 모아서 사각 주머니를 접었어요. 가운데 중심에 맞춰서 양쪽 마주보고 아이스크림을 접어주세요. 뒤쪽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빨간색도 같은 방법으로 접을게요. 네모를 접어주세요. 펴서 반대편 네모를 접으세요. 뒤로 돌려서 세모를 접으세요. 반대편도 세모를 접으세요. 그리고 모아서 사각 주머니를 접어주세요. 중심에 맞춰서 양쪽 아이스크림을 접으세요. 양쪽 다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초록색은 요 선에 맞춰서 반듯하게 잘라주세요. 빨간색은 여기부터 영 점 오 센티미터 안쪽으로 할게요. 영 점 오 센티미터.
안으로 들여서 작게 초록색보다 영 점 오 센티미터 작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초록색 한 장, 또 빨간색도 한 장 남겨두세요. 그런 다음 양쪽을 펼치고 선대로 눌러서 접어주세요. 뒤로 돌려서도 같은 방법으로 펼쳐서 눌러주세요. 초록색도 같은 방법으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초록색은 여기 끝까지 반을 한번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의 삼분의 일, 이쪽도 여기서 여기까지의 삼분의 일, 양쪽도 점을 찍어 주시고 삼분의 일과 점까지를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 펴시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양쪽을 자르고 전체를 다 펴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오지요. 요 접은 선을 윗선에 맞춰서 한 번씩 접어줄게요.
이렇게 산선으로 돌아가면서 한번 잡아주세요. 그리고 옆에서는 산선으로 만들어 주시고 요 안에서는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안쪽으로 모아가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게 돼요. 이렇게 빨강은 그대로 이렇게 펼쳐져 있지요. 그리고 초록은 연두색이 나오도록 양쪽 세모를 접어주세요. 그리고 겹쳐서 삼 등분 정도 되게 겹쳐서 접으세요. 그리고는 여기 부분을 풀칠해서 붙여주세요. 잘라주세요. 아래쪽도 조금 잘라주세요. 안에 구멍이 나오도록 펼쳐 놓으세요. 파란색도 마찬가지로 세모를 접어주세요. 그리고 삼분의 일 선으로 겹쳐서 접어주시고 풀칠해서 붙이세요. 우산 꼭지를 쓸 거기 때문에 조금 작게 오려주시면 돼요. 안에 부분을 이렇게 빨간색이 보이도록 펼쳐놔 주세요. 우산을 먼저 붙이도록 할게요. 여기부터 초록색 한 영 점 오 밀리미터, 아까 빨간색 영 점 오 센티미터 잘라냈잖아요. 그만큼은 풀을 칠하지 않아야 돼요. 겹쳐서 붙일 거예요. 그래서 안쪽으로만 풀을 칠해 주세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영 점 오 센티미터를 띄우고 풀을 붙여주세요. 빨간색을 이만큼 띄우고 이 모서리를 딱 맞춰주시면 돼요. 하고 모아주시고 요 안쪽에는 초록은 가운데는 들어가도록 해주셔야 돼요. 바깥쪽은 나오게 안쪽은 들어가도록 모양을 맞춰주시고 안쪽으로 보면 이렇게 나오지요. 이 모양을 그대로 잡아서 붙여주세요. 바깥쪽은 이렇게 돌아가면서 꼭꼭 한 번씩 더 눌러주세요. 이렇게 나오지요. 그런 다음에 여기 끝에 부분을 아주 조금만 잘라주세요. 또 아랫부분, 요 꼭지 부분도 아주 조금만 잘라주세요. 이렇게 구멍이 뻥 아래 위가 났지요. 거기에 와이어가 있어요. 와이어를 구멍에 끼워서 위에까지 놓고 여기다가 붙여줄 거예요. 글루건으로 끝에 부분을 조금만 붙여주세요. 와이어에는 글루건이 붙지 않도록 색종이에만 글루건을 칠해주세요. 그리고 넓은 쪽 조금 잡고 있어야 돼요. 아래도 잘 붙고 위도 잘 붙고 그러면 붙었어요. 위를 구부려 주세요.
빗 수박씨를 그려주세요. 수박씨는 조립하기 전에 그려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우산이 완성이 됐어요. 오늘도 수박 우산 잘 만들었나요? 그러면 수박 우산 접었다 폈다 하면서 재미있는 인형놀이 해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 할게요. 안녕.